날씨 진짜 너무 좋다. 아니, 근데 가게도 되게 이뻐, 밖에. 여기 오길 잘했다, 오늘.
내 마음과 같이 이쁘구만.
Thank you. 되게 귀엽게 해놨다.
라면도 있네.
다 맛있어 보여. 근데 이거 다 술 아니야?
건술이지.
그지? 가게 되게 깔끔하게 잘 해놨다. 예뻐. 진짜 예쁘다, 근데. 완전 맛있을 것 같아. 약간 가지같이 생겼다. 어때?
음, 음,
맛있어? 빨간 고구마네.
음.
자색 고구마. 짱 맛있어. 진짜 맛있다. 자색 고구마 진짜 맛있어.
고구마랑은 좀 다른 맛인데? 약간?
자색 고구마니까. 오, 피나콜라다 맛이야. 맛있다. 이거 해야 돼? 잡아라. 잡아라. 안 잡아. 진짜 맛있다. 그지? 소스가 더 필요할 것 같은데?
응. Can I have more sauce? More sauce? Please?
말 잘하네. 맛있죠? 얍.
For her?
This is alright. Can I get some? Oh, yeah. Thank you.
Thank you. 뭐 달라고 하려고 했어?
소스.
아까 주러 갔잖아.
안 주길래.
<gasps> 완전 맛있을 것 같아. 우리 시킨 거 다 나온 거지?
응.
고기 너가 좋아하는 스타일이야.
좀 먹을래? 장어?
아니?
장어 안 좋아하지?
별로 안 좋아해. 먹긴 먹는데 별로 안 좋아해. 너 많이 먹어. 내 스타일이야. 맛있지?
응, 계란 하나 먹어볼래? 계란이라도?
그거 계란이야?
응. 어, 하나 먹어봐. 달달하니 맛있어.
하나 보네. 그 스시에 올라가는.
응.
진짜 맛있다. 너무 달아. 나 라면 너무 맛있다. 이 동네에서 제일 맛있는 것 같아. 약간 진짜 일본 온 느낌이야.
어, 약간.
그지? 약간. 안 가봤지만.
이거 찍어줄까? 너 하고 있는 거?
신어보는 거?
어.
그래.
이거 찍어줘?
철 사야 될 수도 있겠다. 진짜 이쁘다.
응.
너무 이쁘다. 뭐 먹을까? 저기 써있잖아, 위에. 아, 아니구나.
야, 커피 and 쿠키. 너는?
오, 맛있겠다. 맛있어?
어.
갖고 와봐. 크림 같잖아.
응.
오늘 날씨 너무 좋다.
창문을 열면 위험해. 모자를 주네.
아, 저거 하면서 모자를 줘? 귀여워. 애기들 진짜 귀엽다. 되게 좋아하겠다, 애기들이.
어, 와, 나 처음 봐.
와, 신기하네. 벌써 할로윈을 준비하고 있어. 강아지 귀엽다. 하루가 더 귀여워. 귀엽다, 이런 거는. 나 이게 제일 귀여운 것 같아. Thank you 중에. 그냥 이 모양 그림으로 생긴 거야.
아, 그냥 포스트잇, 포스트잇?
종이가. 어.
오,
콘치즈 진짜 맛있어.
음.
먹어봐. 자, 맛있어? 아유, 맛있어. <laughs>
아유, 어떻게 볼살이 통통해? 응?
귀여워.
우와.
맛있겠다. 아마 이거 제일 유명할걸?
그래?
응. 그래서 먹어보고 싶었어.
The right side one is a new one.
유.
There you go. Pistachio cream latte.
Thank you.
유.
And this lid right here is
Yep.
아이고, 이뻐요.
토실토실해.
딸꾹질해.
기분 좋네. 아유,
이거 진짜 맛있어. 먹어볼래?
난 괜찮아.
그래?
애들이.
Rockfish가 맛있겠다.
Oh, it's so romantic.
Enjoy.
Look how romantic.
Oh my god.
내 마음이야.
Oh, that is so cute.
Thank you.
보트다, 보트.
응. 우와. 보트에 나오니까 뭔가
이거 맛있어.
둘 다 맛있을 것 같아. Hello. 잘 잤어? 아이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진짜 오랜만이다, 화로에.
그니까.
딱인데.
계란 좀 줄까?
아, 나 손 다 그냥 먹어.
거리의 세월이 서글퍼지는 슬픈 탱고도 소리를 들어보려.
벌써 할로윈이야.
Merry Christmas.
열어주세요. 맛있겠다.
순대는 별로다.
음. 아, 나쁘지 않은데? 약간 찹쌀 순대 아니야?
몰라.
진짜 맛있겠다. 소스를 다 넣어줬네?
응.